영장실질심사가 열립니다. 다음 주에 김용환 국방부 장관, 다음 주 일이일이입니다. 일이일이. 예, 십이월 십이일 날 예, 김용환에 대해서 영장실질심사가 있고, 그 다음 주 이어서 예, 십이월 이십삼일 날 여인형이에 대해서 있고, 또 바로 또 바로 윤석열이에 대해서 구속영장실질심사가 있습니다. 무엇에 대해서? 일반이적죄에 대해서. 뭐 무슨 사건? 북한의 평양에 드론기를 날렸다. 그러면 그 영장이 만약에 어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어 기각이 되었다, 어 구속영장 기각됐다 하면 이 세 명 다 지금 육 개월 구속기간 만료가 임박했거든요. 예, 여인형이하고 김용환이는 어 십이월 달로 바로 석방시켜야 됩니다. 윤석열이는 일월 십팔일자로 석방을 시켜야 된다. 음. 이게 가장 지금 중요한 문제입니다. 예, 지금 오늘 뭐 무슨 뭐 빛의 혁명이니 뭐 <laughs> 개꼴은 뭐, 어, 지금 일 년 동안 국민들이 나서가지고 뭘 하-, 했던, 어, 쿠데타를 진압했건, 뭐 대통령을 새로 뽑았건, 예, 우리 민주시민들 국민들이 했지, 이재명 대통령 뭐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딱 깨놓고 한 게 뭐가 있습니까? 그리고 그분들은 출세라도 했지. 대통령도 되고 폼 잡고, 예, 장관도 되고, 어, 국민들은 뭐 받아먹은 것도 없잖아요. 그런, 그런데 지금 경제를 살렸습니까? 예? 경제라도 살렸냐고. 쿠폰 뿌려가지고, 어, 삼십조, 사십조 뿌려서 지금 물가는 폭등하고, 어, 미국 달러와 환율 폭등의 근본 원인이 또 재정정책 돈 푼 거다 하는 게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. 예? 쿠폰 풀어서 뭐 자영업자가 살기로 했습니까? 환율만 잔뜩 오르고, 예? 지금 달러화가 오르니까 이제 수입 물가가 올라가지고 난리 법석이고, 안 그래도 물가 때문에 난리인데, 그러니까, 그러니까, 예, 뭐 경제정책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. 어, 뭘 알고 하는 게 없다고. 전부 버벅거리고. 대장동에서는 그 사기꾼 놈들 칠천팔백억을, 어, 김만배 사기꾼 놈들이 다 처먹으라고 항소는 포기하고, 예? 항소 포기한 게 잘했다는 국민들이 있습니까? 딱 해놓고 솔직하게. 예, 그 사기꾼들이잖아. 음. 제가 그렇게 유월달 대통령 선거 이후부터 많은 그 문제를 지적해 왔지만 제대로 하고 있는 건 거의 없다. 네. 지금 이재명 정부가 딱 해놓고 제대로 하는 게 뭐가 있어요? 네. 딱 하나만 말을 해보세요. 딱 하나만. 네, 제가 솔직하게 얘기한다고. 어, 저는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비판할 거 엄청나게 합니다. 윤석열도 당연하고. 어, 아니, 내가 사장이고 우리 민주시민들이 이 사람들 월급 주는 사장이잖아. 예? 윤석열이든 이재명이든 머섬이라며 머섬. 잘못하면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.